이 사주가 전주에 여러분께 내드렸던 사주가 되겠습니다. 남자분이시고 경금의 오화경오년 정화에 해수 정해월 갑목에 진토갑진일 무토에 진토 무진시입니다. 사주를 풀기 위해 사주 형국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사주를 하나 접하면 쉽게 사주 형국 파악하기 위해 다음 네 가지를 꾸준히 파악하는 연습을 하라 했죠. 첫 번째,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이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은 흙기운입니다. 일지에 진토 큰 흙, 시지에 진토 큰 흙, 시간에 무토 큰 후, 년지 오화 지장간 기토 작은 흙, 월지 해수 지장간 무토까지 사주의 흙기운이 강합니다. 특히 흙들은 뭉쳐있어 힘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사주 강약은 일간이 갑목 큰 나무로 태어났지만 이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이 흙, 일간이 극하는 오행으로 내 편이 아니니 약한 사주. 세 번째, 이사주의 소중한 용신은 월지 해수입니다. 월지 해수가 일간 약한 갑목에 힘을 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운에서 오면 좋은 희신은 큰 쇠입니다. 사주가 약하니 사주의 강한 흙기운을 설기월지 해수에 힘을 주니 통관으로 좋습니다. 이렇게 사주 기본 형국을 파악해봤고 이 사주를 갖고 질문할 수 있는 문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사주 남자분인데 배우자운이 어떠나요? 두 번째, 2025년 을사년 운기는 어떤지요? 마지막 세 번째, 이분 일지, 시지, 진진 자영살이 좋은지 문제는 내일 풀어드리겠습니다.